생각만 해도 창피해. 아우, 근데 나 지금 용변이 급하거든? 아, 뒷간 좀 갔다 와도 될까? 근데 알지? 뒷간이 두 발자국이면 갈 수 있어. 그래가지고 사운드가 들릴 수도 있거든? 지금 중요한 게 처음 거를 하는 방법을 모른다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화장실을 간 사이에 노래를 다들 부르고 있으세요. 다들 이제 흥얼거리고 있으세요. 응. 노래 부르고 있어, 안 부르고 있어? 아, 진짜 안 들렸지? 들리면 쑥스럽잖아. 이게 뭐 역행도 아닌 것이 뭣도 아닌 것이 그런데도 쑥스럽잖아. 응, 손 씻었어. 손 안 씻은 손으로 오빠 내가 김밥 준비했어. 먹어 이러면 너 그것도 막 밥도둑이지 알지? 손 안 씻은 걸로 주면 김밥 밥도둑이잖아. 다 들렸다고? 폭포 소리 들렸다고? 내가 사실 변기를 몇 번 해먹 왜겠어? 알잖아. 나 파워해.